다시 쩐다.
야, 거기야 내가 여기 바로 보여줄게.
쟤네 오인큐다.
요에키 텐카이 하면서.
야.
내 거기.
될 거 아니야.
A에 A에 오멘 연막.
음, 나왔네.
네.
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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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펴!
어, 왔다.
어딜 가려고?
어, 이러면 여기.
모를 줄 알고?
오케이. 다수 확인.
저기.
야, 나 피가 너무 없는데?
어, 어쩔 수 없어.
적 처치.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얘 와. A가 A가 A 가라고.
이빨 안 보여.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왜 아무도 안 오냐.
아이, 야발 오십이. 레이나 오십이.
B B B main B main B main B main.
네, B main에 있어요.
음, 거기 있다, 거기 있다. 온다. 왼쪽.
스파이크를 확보했어.
얘 뭐야? 얘 빠진 거야?
뭐야?
이동 봉쇄.
잘 있어.
몰라. 잘 있어?
여기 가죠.
스파이크 설치와 여기야.
Come on.
음향 센서 설치.
마음 내, 아, 저기 있네. 저기 있는데.
만 사천 원.
<laughs>
나이스.
야, 피가 없었네 그냥 아예.
<laughs> 싸늘한 너무
안 받았어?
뭘 내가 해?
캐리.
빨리.
어, 이쪽이 왜 안 맞아?
야, 이 사람들아.
밑에 스멜이야.
야, 이렇게 잘라서 가야 돼. 삐 줄어야 된다.
가, 빨리 가.
손 중문이 하나, 중문 쪽에 하나.
장벽 배치.
아, 이, 이.
이 사람아, 씨티 핑 찍어줬잖아.
천천히.
그물 투척.
안 보여, 지금.
음향 센서 설치.
아이, 피망 맞기 전에 찍어줬잖아.
저기.
하도 오랜만에 해서 지금 보는 게 익숙하지가 않아. 이해해줘. 어, 나왔다.
궁극기 준비 완료.
세 명 따는데 지면 진짜
나이스.
나이스.
노력은 좋았는데 실력은
네, 이스, 네, 이스.
진짜 세 명 따는데 지면.
아니, 나 왜 이렇게. 아니, 야발, 나 지금. 나는 같이 봐줘야겠다, 저거. 오야. 맞아? 오, 이런.
아니, 하나 잘랐는데 두 명, 세 명이야, 세 명, 세 명, 세 명.
나가지마 나가지마 지우야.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오야, 씨.
아,
목표 처치.
근데 미드에 엄청 많음.
화살이 왜 어디로 날아갈까, 지금? 미드에 레이나.
야, 이거 둘 다 미드야, 가.
미드 레이나 밴달.
듣고 있어.
아씨, 마켓 있을 텐데.
조심.
어, 그건 너 혼자 해야 된다. 어쩔 수 없다.
나 화이팅.
저기야.
조심.
뒤에 둘, 뒤에 둘.
좀 맞아라 씨발.
도망 못 간다.
쟤네 왜
어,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버려.
료이키 젠카이!
됐다, 됐다.
나이스. 어,
기다려봐.
됐다, 됐다.
떨어졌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언제 왔어? 뒤에 부수러 갔어요.
됐다, 됐다.
<laughs> 아, 씨바!
<laughs>
아파요!
뭐야, 여기 어디야?
따라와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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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음, 어.
아유 뭐야 씨발. 어, 아 사각이야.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하필이면. 가스파 먹어요. 뒤에 뒤에 뒤돈다 뒤돈다 뒤 뒤 뒤.
오씨.
적군이 한 명
뒤돈다고
아,
남았습니다.
뒤돈다고.
아, 뒤, 뒤, 뒤.
나!
한 명 남았습니다.
야, 빨.
시우님 뒤돈다고.
아니, 뒤에 사람 있길래 해줄 줄 알았어.
그물을 투척한다.
피망하고 피망하는 상태였는데.
장벽 설치.
아,
스파이크 확보 완료.
어허허, 까비.
오, 깨우셨네.
자기 연막 때문에 놓쳤는데.
듣고 있어.
<laughs> 몰라?
뭐 이제?
지 연막 때문에 지가 놓쳐버렸어.
빙시.
스파이크를 설치했어.
병신이야.
누나, 쟤 팔십사 때려놨어. 피 없어, 얼마. 어, 그만해.
저기.
연막 친다. 어쩔 건데.
음, 음향 센서 있어.
센서가 작동했다.
<laughs>
응.
찍어드림.
나이스.
맛있다, 맛있다.
이게 바로 음향 센서.
음향 센서.
그냥 센설, 예.
뭐야,
응.
씨.
미드 닉스.
어, 씨.
도와줘, 제발. 아무도 안 나와줘. 나 너무 슬퍼 이러면.
미드 닉스 레이나.
이거 뒤 좀. 나이스.
설바가 설바가 개코야 설바가.
개코야, 썰!
이동 봉쇄.
개코? 야. 아, 그래.
어딜 가려고?
어.
응.
아, 씨티 하나, 씨티 하나, 씨티 하나.
백업감.
저기 닉스. 아, 야. 닉스 칠십구.
근데 그게 좀 그쪽으로
마샬.
소리 나지마.
가면 있어요.
나가자마, 나가자마.
나가자마, 나가자마. 닉스 마샬인가 뭐, 그거요.
거기가 니 죽으면 다 먹다. 하나 더, 그쪽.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오, 오.
음향 센서 설치.
사스가 마오사마
난 이렇게 되면
내 빠봐 그냥. 이거 손님
흉매할 수밖에 없어.
신지테이마스
필벤시야.
미드 하나, 미드 사운드.
오케이.
아니다, A다.
간단하네. 궁극기 준비 완료.
아, 지린다 지려. 야, 이거 A 가자.
A 가자. A 가자, A 가자. 야, 개코야, A 가자고.
A 하나 더 있어.
좀 도와줘.
아니, 개코제 왜 저기서 지 혼자 칼로 벽 부수고 있냐?
저기.
여기 있어.
어, 있어?
여기 조심해.
야, 미드를 먹어버리면은 우리 팀이 이겨주겠죠.
아, 나 화살 십사 초 남았는데?
지훈님 저 죽으면 바로 나와서 트레이드 할 준비해야 됨.
오케이.
뒤에 서봐. 저 문 닫고 나오죠, 그냥.
아니, 그냥. 아, 여기 여기 옆에 있었구나.
오. 음,
저기야. 무덤으로 보내버려.
터진다 뭘.
놈들을 끌어올게.
아, 우마이.
그물 투척.
아, 좋다 좋다. 이거다 이거다.
설바 갈게요.
음, 설.
어, 설 박아도 돼.
누구도 널 구할 순 없다.
이겼어 이거.
저기.
이거 그냥 씨티 조심해요.
오픈 서림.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
이거 B 앞에.
어, B에, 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소바
저기야.
여기 라스트.
하나다. 아, 저기. 어, 오멘이다.
저기.
우리 오멘 캐를 어디로 할까?
깔끔하게.
왜 클래식이야.
몰라.
잠깐만, 천천히 가봐, 천천히 가봐.
음.
나 가는 중.
어그로 존나.
이거 설하러 가도 돼. 설하러 가야 돼.
어, 씨발. 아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Last 알아?
세이지 하나 남았는데? Last 어딘지 모르겠어.
몰라요.
라스 어딘지 몰라요.
어, 어.
Info 없음.
음.
궁극기 준비 완료.
Nice shot.
어, 됐다.
지옥
Nice shot.
아니, 제 스킬을 안 써줘, 개코.
떨어져.
어, 아이씨.
아
비설.
도망 못 간다.
아, 개바야.
아니 개코야. <clears throat>
뭐야?
스파이크가
어,
분명 peeking만 하지 말고 그냥 앞으로 밀었어야지 개코야.
설치되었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개, 개쫄, 어?
어?
어? 어?
어?
친절을 베풀었지.
<laughs> 두더지 <laughs> 두더지 게임.
Thank you very much.
엑스프레버, 예.
그, 무리하지 말고, 무리 안 해도 돼.
음, mid 소바 하나야.
빨리 빨리 와줘야 되는데.
가는 중, 가는 중. 어그로 끌어봐.
달려가고 있네.
야, 이 개새야!
처치 확인.
야, 고야, 야, 가면 쳤다. 할 수 있냐?
아야 오멘 백사 오멘 백사.
닉스, 닉스 마샬.
이거 삐 맞겠는데?
음, 뭐야, 또 이잖아?
Mid.
B다.
음.
Mid, mid, mid.
여기 조심해.
오멘 사십팔.
그물을 투척한다.
오, 야, 칠십팔.
목표 무덤으로 보내버려.
어? 내가 칠십팔 때렸는데 왜 안, 아, 그게 안 들어가구나.
궁극기 준비 완료. 끌어당긴다.
당연한 거 아니야.
얘
야, 오십오 때렸는데 안 죽는다고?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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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디디디디. 아, 빠졌나 보네.
아 갱.
아.
센서가 작동했다.
우리 A, 아니, 나 이거.
에이.
B요 B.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저기야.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어딜 가려.
어이, 뭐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금방감.
스파이크 설치.
아이고 다 잡았네 이미.
아니, 저걸, 이게 내가 죽는다고?
지우, 이거 먹어.
어? 누나, 거기 닉스 있어.
지훈님 계속 봐줘야 돼요.
어허.
아 사이트 사이트 사이트.
어, 야, 뽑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기억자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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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즈 하나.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응. 기억자 뽑아였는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파 먹으러 갔나 보다.
잘 먹겠습니다. 안 먹어? 야, 내가 샀는데 내가 안 먹어?
아, 저기서 저러고 있네.
에이.
저기.
야, 근데 정신 나와야겠다.
아씨, 잠만. 하필 본인한테 전화 왔어, 지금. 잠깐만. 아씨, 하필, 하필 이 순간에?
아니, 나 이거 죽이네. 미다나, 미다나.
mid 하나?
사이트 봐, 지우야.
너 그냥 A, A 채워, 고기야. A 올 거다.
총이 없으니까, 이게.
오면 팔십이야. 천천히 해.
죽어 없어져라.
오케이.
미다 하나 더, 미다 하나 더.
베이스 조심.
아씨.
뺐다.
A요 A A.
에이.
가는 중.
오케이.
저기야.
재장전 중.
가는 중.
삼십 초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 총, 총만 먹을.
드디어 하나 했구나.
어?
어?
느꼈.
아, 누나 먹을 거였어?
아, 아, 괜찮아. 먹어.
소바 백삼십삼, 소바 백삼십삼.
응.
같이 가면 안 되는데. 일단 가자. 알겠다.
아, 아,
오케이. 형, 형 먹었어.
아,
아, 뭐야?
어딜 가려고? 저기.
몇 명이야?
저기 있어.
야, 오, 오퍼 다운, 오퍼 다운, 오퍼 다운.
저기야. 장벽 설치. 저기.
아, 레이나 게로. 진짜 low, 에, 레이나 low.
저기야.
형, 다 mid, 다 mid, 다 mid.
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이겼어, 이거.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
Last B 앞에, last B 앞에.
팔십인데 피해복 안 했어.
무기 발견.
사이트 in 했을 거야.
Main, main.
팔십, 팔십 깎았어?
여기 조심해.
오케이.
아, nice.
사운드 안 됐냐?
음향 센서 설치.
야, 다수 또 레이나 소바 mid에서 그 B에 있어.
야, 거기야, 너 A 있어봐. 거기야, 너 A 있어.
mid에서 B 라인이었어.
여기 조심해.
아니 얜 또 왜 일로 와? B 지키라니까.
B는, B는 내가 쳐. 먹어. 이렇게만 안 때리니까.
저기 닉스.
A 사운드.
이동 봉쇄.
일 대일로 겨루자.
아, 들어갔어. 해.
네. 어, 닉스야 저거.
A요, A, A, A.
가는 중.
어, 하고 있어.
저기.
아, 씨.
저기야.
야, 닉스 mid, 닉스 mid.
너무 나가지 마.
하나 잡았다. 어디야?
저, 박스 뒤?
이거, B가
아니야, 뒤에 있어.
야,
여기 다섯
몇, 많다.
다 저기.
명 다 있다.
야, 탑에 nice하고.
돌린다. Mid 조심, mid 조심.
Mid? 오케이.
도망 못 간다.
Mid로 간다. 애들 다 mid로 간다.
오케이, 오케이.
네, 다 mid로 갔다.
예.
두 명.
잠시만요.
막혔어, 막혔어.
저기.
삼십 초 남았습니다.
하나 줄었고.
Nice. 얘 다 B로 갔을걸요? 저기 아예 막았어요.
저기야.
아니, 소리 나, 소리 나, 소리 나.
뭐야, 소리는 나.
가는 사운드 아니에요?
센서가 작동했다.
네, 갔어, 갔어, 갔어. B, B.
중앙에 적 발견. 편히 쉬어.
아, 진짜 엄마.
설마 갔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이쪽이야.
어머니 저한테 왜 그러세요?
조카 먼저 peeking해라.
아니 얘 스킬을 못 쓰는데. 야, 그렇게 마구잡이로 다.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구석탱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거 다 사이트 안 사이트 안 다.
응.
음,
뽑아. 아니.
저기야.
아, 다가 아니네?
오케이.
Nice.
됐다, 됐다.
해제, 해제.
Nice shot.
해제, 해제, 해제.
내가 앞장서도 될까?
한 누가야? 아이씨.
머릿수부터 줄여두게.
와.
돈 없네.
<laughs> 아니 닉스 존나 어이없겠다. <laughs>
에이, 몰라. 빨리 사.
상대 닉스 진짜 개어이없겠다.
내가 믿어볼게, 형. 사이트 쳐.
듣고 있어.
음향 센서 설치.
나 우벌 잘 쏠까?
이시 였다 박으면 아마 애들
아니야, 나를 믿어.
Mid 나가지 마요.
몰라요.
사람 많으면. 스파이크 소리.
저기.
오케이, 일단은 그
네, 겨우.
어.
저기야.
어?
여기 조심해.
미드랑 B라인
모를 줄 알고?
간다.
그물을 투척한다.
열려라. 오케이, 잡았다.
나이스.
이동 봉쇄.
이게
다운.
B 간다.
어그로지. 이게 바로 어그로 핑퐁스.
열 자자자 도비야.
좋았다.
아니, 쟤는 진짜 맨날
럴 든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ow 백사십 사십 사십 사십. 네, 돌린다.
모른다고?
사십 박았어요. 힐했을 거임.
저기.
어?
나이스.
Nice.
예.
이 새끼.
아, 끝났다.
수비팀 승리.
밥 먹고.
바로 앉았. 이건 너도 예상 못했을 거다.
개코야 접자. <laughs>
진짜.
어, 개코 때문에 그냥 힘들어 죽겠네. <laughs>